부활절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죽은 지 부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싶은데요. 예수님은 실로 주님이십니다. 어, 보시기에 이 고백이 별로 이렇게 별다를 바 없어 보이죠. 예수님은 당연히 주님이시다 이 말이 어, 당연하게 느껴지니까요. 어, 그런데 이 주님이라는 이 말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 되십니다. 이 고백이 주님이라는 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것도 다 우상에 불과하고 그 어떤 것도 다 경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주인 되십니다라는 것이 주님이라는 그 단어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는 그분의 종이니 그분의 다스림에 순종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그 뜻을 따르면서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주님이라는 이 단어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할까요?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되십니다. 사실 예수님의 그 죽음은 이 제자들에게 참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정치적인 구원을 이루어 주실 분으로 생각하면서 이 예수님이 진짜 거대한 사건 일으키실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대하기는커녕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뒤에 이상한 말씀을 하시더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마지막 돌아가실 때 심지어는 다 이루었다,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그렇게 이상한 말씀, 제자들이 보기에는 참 아리송한 말씀을 하시면서 그렇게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제자들은 낙담했고 실망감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의하면 안식일이 지난 후 그 첫날에 여인들이 무덤가로 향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 예수님의 시신이 부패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향품을 바르고자 무덤가로 향했습니다. 근데 가보니까 그 무덤이 비어있는 겁니다. 비어있는 그 무덤, 예수님 대신에 이 천사 두 사람이 서 있었더라라고 그렇게 성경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엎드린 저 여인들에게 천사가 이렇게 반문을 합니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해에 살아나야 한다.
살아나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그때서야 여인들은 문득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사흘 만에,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 이 말씀이 떠오른 것이죠. 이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인간의 경험과 그 생각과 사고방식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 두 천사가 와서 그 말함을 통해서 이제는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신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고자 이 여인들 이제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그 태도가요, 뭐 평온하거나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웠고 경악했고 충격 가운데 있었고 무척이나 떨었고 참 그런 마음 가운데 그 증인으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요, 이 죽을 것만 같은 그런 공포와는 조금 다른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그 사실에 대한 두려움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천사들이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는 두려움 다 사라지도록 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그 과정으로서 마음의 그 변화를 한번 일으켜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너에게 사실이 되고 진리가 되어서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너희의 마음이 요동치면 좋겠다라는 그것이 무서워하지 말라라는 이 천사의 말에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이 여인들 여전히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겠고 아찔하고 혼란스럽지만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라는 이 부활의 신비가 이 여인들의 마음의 중심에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것이 이 천사들이 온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분을 믿는 자에게 참 좋은 소식이고 소망이고 축복입니다. 어, 여러분께서는 이 예수님 하면 어, 어떤 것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보통은 이 십자가가 떠오르죠. 그래서 십자가 하면 예수님, 예수님 하면 십자가, 이런 것들이 떠오릅니다. 이 십자가는 죄로 마땅히 죽어야 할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적인 그 죽음을 당하셨었던 그 예수님의 그 죽음을 떠올릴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그 상징이다 보니까 십자가 하면 고난과 죽음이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어, 청년 여러분께서는 평소에 이 십자가 하면 부활이라는 단어도 같이 떠올리십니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십자가의 완성은 부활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겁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묵상하는 이유는 죽음에서 끝나지 않고 부활에 있기 때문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살아남이 없다면 죽는다는 것은 헛됩니다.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면 우리에게는 아무 소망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외치셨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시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그 공생 기간에 그렇게까지 외치셨었던 영생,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살 것이다, 이 모든 말들이 한낱 메아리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그 고난의 십자가는 부활하신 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은 십자가에 돌아가신 분의 부활입니다. 결코 십자가와 부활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고난의 신앙과 영광의 신앙은 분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의 완성은 부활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 부활이 주는 의미는 분명합니다. 죽음과 부활이 분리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여전히 죽을 것 같은 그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부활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게 살 소망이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메시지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결코 죽음에만 이를 수 없습니다. 부활 신앙으로 말미암아 죽을 것만 같은 그 삶 속에서도 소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가능성이 이제는 열린다는 뜻인데요. 열심히 일하는 가운데에서 그 돌아오는 것이 또 일해야 되고 또 일해야 된다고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너무 힘겨움을 느낄 그때 우리에게 어떤 가능성을 안겨준다는 겁니다. 질병의 아픔이 계속되고 있어서 치료를 하지만 치료의 가능성이 너무나 없을 그때에도 우리에게 어떤 가능성을 또한 안겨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이 돈으로 다 해결되지 않냐며 돈이 없는 자신을 한탄하고 있는 그 사람에게도 어떤 가능성을 여전히 안겨주고 있다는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절망에만 빠져있지 않고 감히, 감히 희망을 품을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선물로 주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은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님이십니다. 이것을 선포하는 것이고, 나도 육신을 입었지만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으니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감히 희망 한번 품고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부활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하게 됩니다. 없었던 게 다시 생기는 게 아니고요. 원래 있었는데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들을 회복하게 된다는 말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많은 것들을 회복하게 되겠지만 두 가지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자유함의 회복이고요. 두 번째는 창조성의 회복입니다. 첫 번째, 이 자유함의 회복에 대해서 함께 나눕니다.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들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자유롭게 살아가는 그 삶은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주 안에서 자유롭게 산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 저희 모두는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미 자유를 누리고 있는데 도대체 자유를 누린다는 것이 무엇일까? 살아가면서 이렇게 느끼시겠지만 내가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난 자유롭지 않는 그 실존에 있는 것 같다라는 그 느낌을 가질 때가 너무나 많죠. 부유해질수록 자유로워질까요? 물론 돈을 좀 더 많이 갖게 되면 우리가 좀 더 어, 자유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지만 돈 많이, 돈 많이 가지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이 결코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많이 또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극단적인 추구는 현대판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 자유롭게 된다는 게 어떤 긍정심리학의 어떤 결과도 아닙니다. 그냥 마음으로 괜찮아, 잘 될 거야, 조금만 버티면 잘 해결될 거야, 이렇게 마음으로 품는 어떤 그 심리적인 작용, 그것이 긍정적으로 내가 품는다고 해서 그것이 나를 자유롭게 만들어준다, 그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진리의 차원입니다. 말씀에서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진리를 누구라고 하십니까? 자신 예수님이시라고 합니다. 진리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것이고, 예수님과 친밀해지는 것이 진리와 친밀해지는 것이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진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수님을 떠올려 보면서 그 진리에 조금씩 더 다가가도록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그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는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유라는 것이 이 어떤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된다는 것일까요? 어, 무언가로부터 뭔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묶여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됐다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도대체 어떤 것으로부터 성경은 우리에게 자유롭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성경은 이 죄로부터 우리가 풀려났다, 자유롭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고 해서 내 겉모양이 바뀌진 않습니다. 내 겉모양은 이 자연의 법칙대로 그 시간에 따라 그냥 흘러갈 따름입니다. 하지만 속사람은 다릅니다. 내 속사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느냐 만나지 못하느냐에 따라 옛사람과 새사람으로 구분이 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옛사람은 죄의 몸이 죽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죄에게 의존하여 종노릇하지 않게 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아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죄값이 치러진 그 십자가에서 부활의 주님을 고백하는 그 사람, 더 이상은 그 죄 가운데 저주의 사람이 아닙니다. 죄의 노예, 노예로 살아갈 그러한 처참한 존재도 아닙니다. 무의미와 허무 가운데 살아갈 그러한 존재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너희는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에서 벗어났다. 의롭게 되었다. 자유롭게 되었다. 더 이상 죄에게 종노릇하며 살아가지 말아라. 하나님 안에서 자유롭게 뛰놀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자유의 특권입니다.
이 출애굽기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자유의 몸을 입고 자유의 땅으로 행했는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뭐가 있었습니까? 자유의 땅에 대한 소망이 있지 않고요. 아, 다시 애굽 땅으로 돌아가고 싶다. 거기에서 노예였지만 먹고 살 수는 있었다. 왜 내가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이 땅으로 가야 되느냐? 이러한 말을 했었던 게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 그냥 노예로 살래요. 나 그냥 다른 사람들이 시키면서 하는 그 삶을 살아갈래요. 이렇게 말하면서 산다면 결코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태도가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동숭의 청년 여러분, 자유를 주신 주님의 그 은혜를 잊고 다시 죄의 그 저주 가운데 들어가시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할 것, 창조성의 회복입니다. 이 창조라고 하면 이 창세기 일, 이 장에 나온 예수님께서 그 창조하신 사건을 떠올리시겠죠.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이 창조성은 주님의 자녀로서의 이 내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다는 그 고귀한 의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정체성을 갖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내 몸도 창조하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창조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 정체성을 더 이상 이 세상의 종노릇 하는 데 내버려 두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 스스로 재창조할 수 있는 자유와 특권을 나에게 선사해 주셨다는 겁니다. 삶에서는 분명히 어떤 상황적 한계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니까 내 안에 그 하나님과 관련된 영적인 디엔에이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발견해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아, 내 존엄성이 어느 누구도 어떤 사람도 세상의 그 어떠한 가치도 나를 훼손시킬 수 없구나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창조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입니다.
부활의 주님, 그 주님께서 어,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은 내가 새롭게 창조되었다라는 그 의식을 가지고 더 이상은 죄의 종노릇하기를 선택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그 선택을 함으로써 종이 아닌 자녀로 살아갈 특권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선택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 믿어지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믿고 안 믿고는 내 영혼의 선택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저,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 공동번역에서는 하나님을 위하여 예수님과 함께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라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창조성을 회복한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내가 살아있는 자로 여김, 내 스스로를 그렇게 여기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죽은 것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목숨은 붙어 있는데 죽은 것 같은 그 삶의 궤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하지요. 하나님을 닮은 그 형상대로 나를 재창조하는 것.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선포하고 하나님과 친밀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기도 하고 또한 나의 영혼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 창조성을 잘 회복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아까 그 영상 보면서 느낀 것은 이제 앞으로 이 동아리를 많이 만들어갈 그런 계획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 어떤 것을 해야 내 안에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을까? 뭐 지금까지는 보니까 축구로 하나님을 표현했고, 농구로 하나님께 표현했고, 트레킹은 잘 표현을 못한 것 같은데 하여튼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는데, 내가 무엇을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하신 창조성을 가지고 나를 표현할 수 있을까가 동아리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담기면 참 좋겠습니다. 그것이 동해가 되어진다면 함께 모이면서 농구를 하고 축구를 하지만 상대방을 승부욕으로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더 돈독한 주 안에서의 우정을 쌓으리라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을 내 신앙으로 받아들임으로써 창조된 나는 회복이 됩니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나를 훼손시킬 수는 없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시면서 참 많이 힘드시더라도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노예처럼 살아가지 마시고 주눅들지 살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유 안에서 창조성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제는 우리는 감히 소망을 말하고 희망을 말할 수 있습니다. 감히라고 말씀드린 건 이 세상 살아가는 게 참 많이 생각보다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으니 내 겉모양뿐만 아니라 내 속사람도 창조하셨으니 하나님의 그 창조성에 따라 나도 그분을 따라가며 그분 안에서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세상의 죄를 짊어 살고 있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죽으신 몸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다시 사셨습니다. 주님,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나를 살아있는 자로 여기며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세상 가운데 무기력함을 느낄 때 있습니다. 결코 굴하지 않게 더해 주시고 부활 신앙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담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